안녕하세요. 오늘은 모루 케이크 수납함을 만들어 볼게요. 귀여운 케이크 디자인인데 뚜껑을 열어서 케이크 속에 사탕이나 액세서리 등 장식품을 넣어서 보관할 수 있습니다. 사이즈는 미니 케이크, 큰 케이크 두 가지 사이즈가 있고 종류는 당근 케이크, 초코 케이크, 딸기 케이크 세 종류가 있어요. 위에 과일 데코 빼고 만드는 방법은 거의 비슷하니까 순서대로 보고 따라해 만들어 보세요. 먼저 미니 케이크부터 만들어 볼게요. 종이컵을 뒤집어서 밑바닥 부분을 칼로 도려낼 거예요. 다치지 않게 조심해서 작업을 해주세요. 종이컵의 좁은 부분이 뚜껑 쪽이고 넓은 부분이 바닥 쪽이에요. 바닥 부분에 글루건을 발라서 마분지 흰색 면에 붙여줍니다. 접착면이 굳으면 모양을 따라서 가위로 잘라주세요. 바닥면을 만들었으니 뚜껑 부분도 만들어줄게요. 종이컵 밑부분에서 5cm 지점을 여러 군데에 체크를 해서 가위로 잘라줍니다. 방금 잘랐던 종이컵을 마분지 회색면에 대고 따라 그려주세요. 종이컵이 얇아서 살짝 잡고 그려주셔야 합니다. 그린 부분에 따라서 가위로 잘라줍니다. 이 부분이 뚜껑이 될 거예요. 옆에 잠깐 대기시켜 주시고 케이크 시트 부분부터 작업을 해줄게요. 당근 케이크, 초코 케이크, 딸기 케이크 모두 색만 다르고 만드는 방법은 똑같아요. 사진을 참고하셔서 케이크 시트 색상 모루로 종이컵을 감싸줄게요. 딸기 케이크는 연핑크, 초코 케이크와 당근 케이크는 연갈색 모루로 감싸주시면 됩니다. 철사 끝을 구부려서 두 개를 연결해서 감아줄 거예요. 중간에 철사가 짧아질 때마다 철사를 연장해서 이어서 감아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종이컵을 다 감아주셨다면 뚜껑 부분도 철사로 마감을 해줄 거예요. 딸기 케이크는 핑크, 초코 케이크는 진갈색, 당근 케이크는 베이지 색상으로 감아주시면 됩니다. 철사를 돌돌 감아서 마분지 회색면 가운데에 붙여줍니다. 뚜껑 부분도 마찬가지로 철사를 연장시켜 가면서 감아주시면 돼요. 뚜껑을 뒤집었을 때 종이의 옆면이 감춰질 때까지 감아주시면 됩니다.
방금 뚜껑을 꾸며준 색상과 동일한 철사로 케이크의 밑부분을 데코해줄 거예요. 연필에 돌돌 감아서 쏙 빼주고 모양을 내줄 건데요. 6개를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종이컵 밑부분에 흰색 종이가 가려지도록 글루건을 콕 짜서 붙여주세요. 이렇게 하면 통통하니 귀여운 케이크 틀이 되었어요. 케이크의 옆부분에도 같은 색상으로 데코를 해줄게요. 2cm 길이로 지그재그 반복해서 접어주세요. 쭉 잡아당겨서 둘레를 체크해줍니다. 지그재그로 각져 있는 아랫부분을 둥글게 만져서 모양을 정리해주세요. 글루건을 콕 짜주시고 철사 끝을 고정해준 다음에 한 바퀴 돌려서 시작점에 글루건을 다시 짜서 끝을 고정해주시면 됩니다. 케이크 밑부분에 추가 데코를 하나 더 해줄 거예요. 당근 케이크는 진주황, 딸기 케이크, 초코 케이크는 화이트 철사를 연필에 돌돌 감아서 쏙 빼줍니다. 양쪽 끝을 잡고 쭉 잡아당겨서 케이크의 밑부분을 감아줄 거예요. 두 철사 끝을 걸어서 고정해주시면 끝입니다. 케이크의 옆면 작업은 끝났고 케이크의 윗부분을 데코해 볼 거예요. 가운데 부분을 송곳으로 구멍을 내줍니다. 만약 송곳이 없다면 2단계는 패스하시고 생크림을 글루건으로 붙여도 상관없어요. 생크림을 만들어줄게요. 화이트 철사를 연필에 돌돌 감아주시고 쏙 빼줍니다. 화이트 철사를 하나 더 꺼내주시고 반으로 잘라서 반만 연필에 돌돌 감아서 쏙 빼주세요. 철사 반쪽에 돌돌 감았던 모루를 2개 끼워주시고 철사를 구멍 사이에 통과시켜 쭉 잡아당겨 줄게요. 양쪽 끝은 아래로 내려주시고 철사를 꼬아서 정리를 해줍니다. 송곳을 사용하지 않았다면 꼬아준 철사를 잘라서 뚜껑 위에 글루건으로 붙여주시면 돼요. 송곳으로 구멍을 낸 곳에 철사를 넣어서 1에서 2cm 정도만 남기고 잘라줍니다. 끝을 접어서 뚜껑에 고정을 해주면 생크림이 완성이에요. 생크림 위에 당근 케이크는 당근, 초코 딸기 케이크는 체리가 올라가는데요. 당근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주황색 철사를 반으로 잘라줍니다. 연필의 뾰족한 부분을 이용해서 당근 모양을 만들어줄 거예요. 연필 위를 돌돌 감아서 뾰족하게 모양을 잡아줍니다.
녹색 철사를 반으로 잘라주세요. 손가락 두 마디 지점을 꺾어서 1cm 지점을 꼬아 잎 한 개를 만들어줄게요. 긴 철사에 1cm 지점을 꺾어서 잎을 하나 더 만들어줍니다. 마지막 잎도 1cm 지점을 꺾어서 만들어주세요. 나머지 두 철사는 서로 꼬아서 정리를 해줍니다. 만들어준 잎들을 모아 정리해주시고 당근에 쏙 넣어주세요. 생크림 위에 글루건을 콕 짜주시고 당근을 붙여줄게요. 동봉되어 있는 데코 파츠로 장식을 해주면 당근 케이크 완성입니다. 딸기 케이크, 초코 케이크는 똑같이 체리가 올라가요. 체리는 빨간 철사를 끝에서 손가락 두 마디 지점을 꺾어주시고 왼손으로 접힌 부분을 잡고 고정한 상태에서 오른손으로 철사를 빠르게 돌려서 감아줍니다. 감다 보면 철사가 모아지면서 동그랗게 모양이 잡혀요. 체리 꼭지는 털을 깔끔하게 정리해 줄 거예요. 가위로 잘라서 정리해도 되고 라이터를 이용해서 정리해도 됩니다. 마찬가지로 생크림 위에 글루건을 콕 짜고 체리를 붙여줍니다. 마무리로 데코 파츠로 장식을 해주면 돼요. 이렇게 하면 귀여운 미니 케이크 모루 수납함 완성입니다. 큰 사이즈의 케이크를 만들어 볼게요. 종류는 당근 케이크, 초코 케이크, 딸기 케이크 세 종류가 있어요. 위에 과일 데코 빼고 만드는 방법은 거의 비슷하니까 순서대로 보고 따라해보세요. 큰 컵을 뒤집어서 밑바닥 부분을 칼로 도려낼 거예요. 다치지 않게 조심해서 작업을 해주세요. 방금 잘랐던 쪽을 마분지 회색면에 대고 따라 그려줍니다. 그린 부분을 따라서 가위로 잘라줄게요. 이 부분이 뚜껑이 될 거예요. 옆에 잠깐 대기시켜 놓을게요. 종이컵의 넓은 부분이 바닥 쪽이에요. 바닥 부분에 글루건을 발라서 마분지 흰색 면에 붙여줍니다. 접착면이 굳으면 모양을 따라서 가위로 잘라줍니다. 케이크 빵 시트 부분을 작업해 줄 거예요. 당근 케이크, 초코 케이크, 딸기 케이크 모두 색만 다르고 만드는 방법은 거의 똑같아요. 딸기 케이크는 연핑크, 초코 케이크와 당근 케이크는 연갈색 모루로 감아주시면 됩니다. 철사 끝을 구부려서 두 개를 연결해서 감아줄 거예요. 중간에 철사가 짧아질 때마다 철사를 연장해서 이어서 감아주시면 됩니다. 종이컵 밑 옆면에 살짝 보이는 흰색 부분을 가려줄 거예요. 딸기 케이크는 핑크, 초코 케이크는 진갈색, 당근 케이크는 베이지 색상으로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연필에 돌돌 감아서 쏙 빼주고 모양을 내줄 건데요. 10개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종이컵 밑부분에 흰색 종이가 가려지도록 글루건을 짜서 붙여주세요.
이렇게 하면 통통하니 귀여운 케이크가 되어가고 있어요. 이번엔 뚜껑 부분을 작업해 줄게요. 케이크 밑부분을 작업했던 색상과 같은 철사를 돌돌 감아서 마분지 회색면에 가운데에 붙여줍니다. 뚜껑 부분도 마찬가지로 연장시켜가면서 감아주시면 돼요. 뚜껑을 뒤집었을 때 종이의 옆면이 감춰질 때까지 감아주시면 됩니다. 케이크 밑부분에 데코를 해줄 거예요. 당근 케이크는 진주황, 딸기 초코 케이크는 화이트 철사를 사용하시면 돼요. 두 철사를 끝을 살짝 구부려 서로 연결을 해주고 연필에 돌돌 감아서 쏙 빼줍니다. 양쪽 끝을 잡고 쭉 잡아당겨서 케이크의 밑부분을 감아줄 거예요. 두 철사 끝을 걸어서 고정을 해주시면 끝입니다. 케이크의 옆부분에는 뚜껑과 같은 색상으로 데코를 해줄게요. 3cm 길이로 지그재그 반복해서 접어주시고 지그재그로 각져 있는 아랫부분을 둥글게 만져서 모양을 정리해줄게요. 끝은 잘라주시고 하나 더 만들어줍니다. 글루건을 콕 짜주시고 두 철사를 붙여주세요. 반대편에 글루건을 짜서 두 철사가 만나게 마무리해주시면 됩니다. 큰 케이크는 가운데 촛불이 있어요. 연노랑 철사와 하늘색 철사를 반으로 접어주시고 끝에서 1cm 정도 남기고 한 번 더 접어줍니다. 두 철사를 함께 잡고 꽈배기처럼 꼬아서 촛대를 만들어줍니다. 촛불을 만들어줄 거예요. 촛불은 진주황 철사의 손가락 두 마디 지점을 접어주시고 거기서 한 번 더 접어줍니다. 철사를 감아서 윗부분은 뾰족하고 가운데 부분은 통통하게 감아주시면 돼요. 철사를 다 사용했다면 하나 더 이용해서 더 통통하게 촛불을 만들어줍니다. 글루건을 이용해서 촛불과 촛대를 붙여줍니다. 뚜껑 가운데 부분에 송곳으로 구멍을 내줄 거예요. 만약에 송곳이 없다면 2단계는 패스를 하시고 촛불을 글루건으로 붙여도 상관이 없어요. 송곳으로 구멍을 낸 곳에 초를 꽂아 끝을 접어 뚜껑에 고정을 해줍니다. 이렇게 하면 손잡이처럼 사용할 수 있어요. 이번엔 생크림을 만들어 줄게요. 화이트 철사를 연필에 돌돌 감아주시고 쏙 빼줍니다. 5개를 만들어주세요. 화이트 철사 양쪽 끝을 걸어서 접어 이어줍니다. 만약에 고정하기 어렵다면 글루건으로 붙여주셔도 돼요. 생크림 위에 당근 케이크는 당근, 초코 딸기 케이크는 체리가 올라가는데요. 당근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진주황 철사를 반으로 잘라줍니다. 연필의 뾰족한 부분을 이용해서 당근 모양을 내줄 거예요. 연필 위를 돌돌 감아서 뾰족하게 모양을 잡아줍니다.
총 5개 만들어줄게요. 손가락 두 마디 지점을 접어서 1cm 지점을 꼬아 잎 1개를 만들어줄게요. 긴 철사에 1cm 지점을 꺾어 잎을 또 만들어줍니다. 마지막 잎도 1cm 지점을 꺾어 만들어주세요. 두 철사는 서로 꼬아 정리를 해줄게요. 만들어준 잎들을 모아 정리해주고 당근에 쏙 넣어줄게요. 총 5개의 당근이 되었어요. 생크림 위에 글루건을 콕 짜주시고 당근을 붙여줄게요. 동봉되어 있는 데코파츠로 장식을 해주시고 크리스마스 글자판을 함께 구매하신 분들은 원하는 위치에 붙여 꾸며보세요. 딸기 케이크, 초코 케이크는 똑같이 체리가 올라가요. 체리는 빨간 철사 끝에서 손가락 두 마디 지점을 꺾어주고 왼손으로는 접힌 부분을 잡고 고정한 상태에서 오른손으로 철사를 빠르게 돌려 감아줍니다. 감다 보면 철사가 모아지면서 동그랗게 모양이 잡혀요. 총 5개 만들어줍니다. 체리 꼭지는 털을 깔끔하게 정리해줄 거예요. 가위로 잘라서 정리해도 되고 라이터를 이용해서 정리해도 됩니다. 마찬가지로 생크림 위에 글루건을 콕 짜고 체리를 붙여줄게요. 마무리로 데코파츠 장식을 자유롭게 붙여주시고 크리스마스 글자판을 함께 구매하신 분들은 원하는 위치에 붙여 꾸며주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모루 케이크 수납함 완성입니다.